저는 2018년도에 아프리카 부룬디로 가서 우리 아이들을 만나고 왔는데요. 그 아이들에게 이런 엽서와 마스크를 선물 받았습니다. 어떻게 보면 되게 소소할 수 있지만 이 마스크 선물이 주는 감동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요. 엽서도 이렇게 왔어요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이상엽 후원자님, 그동안 한국 후원자들이 우물이나 학교 등 우리 마을에 필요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어려움에 처한 한국 후원자님들을 돕고 싶어서 마스크를 만드는 데 참여했어요. 우리를 늘 도와주시는 분들을 도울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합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고통받는 분들에게 잘 전달되어 하루빨리 바이러스가 종식되기를 바래요. 라고 부룬디에 사는 우리 사라, 17살 사라라는 소녀가 이런 선물을 보내줬습니다. 이런 선한 마음들이 모여서 우리가 또 코로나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월드비전 화이팅, 부룬디 화이팅, 코리아 화이팅!